고, 골프 치기 탈출 이. 어, 나는 빨간색이 더 좋아. 아닌가? 엄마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해야지. 이제 골프를 칠 준비해. 알겠어. 여기 저 친구처럼 초록색을 밟고 골프 쳐. 알겠어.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에볼라! 에볼라 던져! 꼬리! 악어! 아! 악어! 악어랑 싸워야 될 것 같아. 악어를 버튼을 눌러야 해. 그래 다리가 생겨. 아, 그래? 알겠어. 악어 입이 열렸을 때 쳐야 되네. 지금 어, 눌렀다! 문이 열립니다. 와, 문이 열립니다. 나왔다. 오케이, 바로 꼬리. 뭐? 어, 잠깐, 저 사람, 저 사람이 매니저 아니야? 저 사람, 이 사람이 매니저 아니야? 나 보자. 나 하나도 안 죽었네? 뭐지? 오, 여기로 갔다가, 오, 여기로 갔다가, 오, 여기로 갔다, 오, 나 죽을 뻔. 오, 여기로 갔다, 어, 여기로 갔다가, 아! 한 번 죽음. 아, 첫, 한 번 죽었네. 아니! 나 너무 어려운데, 여긴? 아, 됐다! 됐다. 됐다! 끝! 에이, 몰라! 이렇게 할래. 와! 올라갑니다. 와, 갈, 아! 아, 위 뭐가, 위 뭐가. 와, 이거. 가, 그냥 갈 뻔했네.
안녕하세요. 여기도 뭘 못 쳐요. 아, 시끄러워요, 톰. 누구나 그. 오케이, 꼬리, 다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아, 랄랄랄랄. 오! 자, 이제. 아, 도망가! 아! 다쳤다. 야, 여기 뭐야? 바닥에 저거 X, 저거 뭐야? 십자가 모양. 어. 내가 한번 가볼게. 기다려보자. 톰, 기다려! 매니저 등장. 응? 안녕! 아! 톰 살려! 어! 으아, 깜놀 주인. 당신 차례야. 으아, 박민지 살려! 아! 톰아, 같이 가! 으아! 거기서 잘 살고 있어. 저 지금 안 좋아. 저 사람 아까 누구지? 매니저예요. 우리를 사악하게 만들어요. 빨리 나가야 돼요. 음. 오케이. 오! 오! 이곳은! 다음 편에 계속.